네, 우리 ZUU 반갑습니다. 역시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길 바랍니다. ZUU 씨는 지난 싱글 3집에 New Password로 합류한 멤버죠. 네, 전작에서는 정말 컨셉에 맞게 막내로서 아주 귀엽고 상큼발랄한 모습, 아우 아주 때묻지 않아가지고 너무 막 톡톡 터지는 그 귀여움이 아주 사랑스러웠는데요. 자, 이번엔 좋아, 강렬해. 오, 강렬합니다. 자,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 네. 자, 눈빛 또한 아주 강렬하고요. 예, 또 다른 매력으로 우리 팬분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무대 밖에서는 팀 내 유일한 MBTI E 성향을 가진 멤버예요. 그만큼 뭐 하이 텐션이에요. 예, 아까 뭐 대기실에서도 난리 난리 아니었어요. 자, 오른쪽 끝까지 한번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네, 뭐 인싸 of the 인싸 기질과 유머러스함으로 볼면 볼수록 아주 매력적인 우리 시크릿넘버의 막내 주입니다. 자, 이번 둠치타에서의 주의 활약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주였습니다.